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 열두 시 반입니다. 음. 세탁물이 많이 나왔네요. 오늘은 요거 거치대를, 거치대다가 설치해 놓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물을 이런 식으로 음, 물을 넣고, 아유, 양이 많네요. 한 번 더. 음. 요거를 쾌속으로 놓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십구 분으로 됐네요. 쾌속. 요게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차면은 불어요. 불면은 다시 꺼서, 껐다가 다시, 다시 세팅을 해야 돼요. 이렇게 다시 껐다가 다시 켜가지고 이렇게. 이 세탁조가 작아서, 그리고 냉수 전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반, 반자동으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음, 운동 삼아서 제가 누워만 있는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몸이 자꾸 마비가 와가지고, 어, 이렇게 점점 안 쓰다 보면 뭐 누워서 이, 삼 일은 보통이고, 많이 누워있으면 예전에는 뭐, 뭐 일주일씩 그냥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좋지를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에, 이제 세탁을, 세탁물이 나오잖아요, 생활하면은. 그러니까 세탁을 이제 운동 삼아서 하다 보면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그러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세탁이 나오니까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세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게 이제 재활이 되는 거죠. 재활 운동이. 생활에서 재활을 하는 거죠. 화장실에는 매번 올 거고 세탁이 언제쯤 해야 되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럼으로써 이제 뭐 삼 일, 사 일, 오 일 뭐 이렇게 누, 누워있는 그런 이제 생활을 안 할 수 있고, 이게 마비를 좀 몸에 이제 마비를 좀 늦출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 세탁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걸 다시 세팅해요. 그리고 여기 시간 나오는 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해서 다시 세팅을 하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이거 두, 한번 세탁하고 한번 저기 또 뭐야 그 헹굼하면은, 그러니까 시간이 한 여기 이렇게 찍혀 있는 시간은 의미가 없고 한 삼십오 분이나 사십오 분에 한 과정이 이게 삼십, 빠르면 삼십 분, 늦으면 사십 분 이 정도 걸리면 이제 세탁이 끝나죠. 그러니까 두 번도 하고 세 번도 돌리고 이렇게 작으니까, 세탁조가 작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을 다 담을 수는 없고 제가 여기서 영상을 접고 있다 헹굼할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켜겠습니다.